안녕하세요. 닥터김과 백세건강의 닥터김입니다. 하루를 바꾸는 계란 한 개의 힘. 나이가 들면 기운이 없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그 기운, 정말 기운이 빠져서일까요? 사실 그 원인은 근육 손실일 가능성이 큽니다. 노화는 근육부터 사라진다. 나이가 들면 단백질을 근육으로 전환하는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를 근감소 저항성 anabolic resistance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똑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젊을 때보다 근육으로 합성되는 비율이 크게 낮아지는 거죠. 이런 이유로 노년기에는 단백질을 더 많이, 더 자주 섭취해야 합니다. 하지만 언제 먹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아침이 단백질 섭취의 황금 시간대입니다. 아침 단백질, 그 중에서도 계란이 최고. 아침을 거르거나 빵과 커피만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이런 식사는 노년 건강에 치명적인 패턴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 상태의 몸은 단백질 합성 능력이 가장 예민하고 민감합니다. 이때 단백질이 공급되지 않으면 몸은 오히려 근육을 분해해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반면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몸은 이를 재료 삼아 근육 합성 작용을 활발하게 진행합니다. 그 중에서도 계란은 매우 효율적인 선택입니다. 계란이 특별한 이유. 완전 단백질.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포함된 식품입니다. 류신 풍부. 근육 합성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류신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특히 노년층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흡수율 구십칠 퍼센트 이상. 체내 이용률이 뛰어나 먹은 단백질이 실제로 몸에 잘 쓰입니다. 게다가 조리도 간편하고 소화도 잘 되며 부담 없이 매일 먹을 수 있는 식품이기도 하죠. 근육은 단지 몸을 지탱하는 게 아니다. 근육이 없으면 쉽게 피로하고 기운이 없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넘어질 위험도 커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근육은 면역력, 혈당 조절, 뇌 건강과도 연결돼 있습니다. 즉, 단순히 보기 좋은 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건강 자산인 셈이죠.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는 근감소가 곧 독립적인 생활 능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지팡이, 보행기, 침대에 의존하게 되는 시점이 생각보다 더 빨리 찾아올 수 있는 이유입니다. 매일 아침 계란 두 개 루틴, 왜 효과적인가? 연구에 따르면 노년층이 아침 식사에 계란 두 개 정도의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할 경우 근육 감소 속도를 현저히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루틴은 아래와 같은 효과로 연결됩니다. 아침 공복 상태의 근육을 보호, 단백질 합성 기회를 놓치지 않음, 포만감을 높여 과식 방지, 뇌 기능과 기억력 유지에도 도움, 면역세포 유지에 필요한 에너지 보충.
게다가 계란에는 단백질뿐 아니라 비타민 디, 비타민 비십이, 콜린, 셀레늄 등 노년기에 중요한 영양소들도 가득 들어있어 다기능 건강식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 삶은 계란, 반숙, 스크램블 등 지방이나 나트륨을 최소화한 방식이 좋습니다. 위가 약한 분은 흰자만 섭취하거나 부드러운 조리법을 택하세요. 고혈압이나 콜레스테롤을 걱정한다면 하루 한두 개는 문제없다는 최신 연구 결과도 참고하세요. 하루 아침 계란 한두 개. 이 간단한 습관이 십 년 뒤 여러분의 근육, 면역력, 자립생활을 결정지을 수 있습니다. 나이 들면서의 자연스러운 변화지만 그 속도를 늦추고 삶의 질을 지키는 건 우리의 선택입니다. 계란 한 개, 이 단순한 아침 식사 습관이 여러분의 근육을 지키고 몸과 마음의 자율성을 유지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다시 생각해 보세요. 커피 먼저? 아니면 계란 먼저? 건강은 준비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